할렐루야. 어제에 이어서 제가 이 경희대에 다시 왔습니다. 어제는 제 딸이 클래식 작곡과 청음 시험을 받고 오늘은 피아노 연주를 시험을 보러 왔습니다. 제가 이 뒤에 바라보는 이 거대하기도 하고 웅장하기도 한 이곳에서 학생들이 마음껏 공부하고 연주도 하겠죠. 이 천국은 이거보다 더 아름답고 웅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제가 어제에 이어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어제는 카톡 내비하고 아이나비 내비를 들고 왔었다고 했습니다. 근데 하나는 실시간 설정을 했고 하나는 고속으로 해서 이렇게 왔다 그랬었죠. 예. 오늘은 아이나비 내비만 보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만 이렇게 딱 보고 오니까 이쪽에 신경 안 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만 집중하고 왔던 것 같아요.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죠. 내 안에서 두 법이 싸운다고. 그래요. 하나를 세상 것을 딱 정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세상의 부귀와 물질을 버리고 주님만 보고 가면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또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제 이어서 오늘 다시 왔을 때 내비게이션을 아이나비 하나만 보고 오니까 편안하고 정확하게 왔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다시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습니다. 내가 이 육신을 갖고 있을 때 그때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, 이 육신의 생명을 있을 때 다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무엇입니까? 우리가 이 육신이 죽고 나면 천국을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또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이 계셨다면 하루빨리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. 그분이 진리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생명을 인도하시는 분입니다. 우리가 그곳에서 영생토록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분을 믿으시고 그분을 인도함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